지금 이제 사다리꼴의 높이를 구하라 그랬어요. 사다리꼴의 높이를 우리 한번 할게요. 사다리꼴의 공식을 알아야 되겠죠. 사다리꼴 어떻게 구해요?
밑변 더하기 윗변, 음, 그다음 곱하기 높이요.
아랫변 더하기 윗변 했다가
곱, 높이 곱하기 높이.
높이 한 다음에 뭐 해야 된다? 얘도 똑같이 나누기 이를 해줘야 돼요.
이.
나누기 이. 나누기 이가 나오는 것은 삼각형, 사다리꼴, 마름모. 마름모 다음 문제에서 풀겠지만 애들은 나누기 이를 한다는 거. 그러면 떠주면 사십 점 이는 얘 둘이 더하니까 얼마야? 십이 점 사야? 십이 점 사지. 아랫변 더하기 윗변. 높이 모르니까 네모고 나누기 이다. 얘도 똑같이 나누기를 먼저 해놓고 해주면 얼마다? 육 점 이 곱하기 네모다. 그치? 네모는 어떻게 구한다? 사십 점 이 나누기 육 점 이 이렇게 구하면 된다고요.
네.
됐어요? 됐니? 맞지? 십, 십삼 점 사네. 그치? 미안하다. 십삼 점 사. 그치? 나누기 하니까 이것도 틀렸네. 어쩜 돼? 육 점 십삼 점 사 맞지? 십이, 십삼 점 사. 어, 육 점 칠이 되겠네. 그치? 여기도 육 점 칠. 됐어요? 어, 그러면 정답이 딱 나오게 되네. 그치? 이해되지?
네.
혹은 아까 같이 똑같이 뭐라고? 윗변 더하기 아랫변 십사 점 사 곱하기 높이는 애한테 몇 배? 나눠서 얘가 나왔으니까 곱하기 두 배를 해주면 음, 네모는 팔십 점 사 나누기 십삼 점 사 이렇게 나타난다고. 그치? 됐어요?
네.
음, 방법을 두 가지 다 한번 알아보고.